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로 가는 열차 자유튜브더 자윤입니다. 자, 우리가 투자를 하면서 알아야 될 것은 많지만, 자, 이것은 꼭 알아야 됩니다. 투자라는 거, 미래에 대해서 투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인가, 우리가 투자할 곳을 한두 개만 고르라면 아마도 우리는 여기에 투자하는 게 맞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요. 그렇다면 제가 오늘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잘 들어보시고 투자의 팁을 하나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이야기 도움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자, 그러면 준비된 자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자료는 자, 이천구십 년 미래계급 전망이라는 자료고요. 서울대 유기훈 교수팀이 미래사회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계급 전망을 내놓은 겁니다. 사실 지금 현대사회도 계급제가 표면적으로 폐지되어 있지만 사실상 우리 사회는 계층별로 나눠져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것이 표면화되지 않았을 뿐이라는 거죠. 물론 미래에도 이런 것들이 표면화된다고 보긴 힘들지만 미래에는 지금보다 더 극단적으로 계급이 나뉠 수가 있다. 그렇다면 그 계급의 꼭대기에 과연 누가 있을 것인가, 이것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자, 여기 보시면 계급이 일, 이, 삼, 사 네 개 계급으로 나뉘어집니다. 자, 그래서 일 계급 가장 꼭대기에는 플랫폼 등 기술을 소유한 기업인 자, 영 점 영영일 퍼센트의 비율이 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자, 이 계급으로 자, 인기 정치인과 연예인 같은 스타 자, 영 점 영영이 퍼센트 비중을 차지할 걸로 예상이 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삼 계급이 누구냐? 사회 전반의 일자리를 대체할 에이아이가 될 것이라는 겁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는 에이아이 그리고 에이아이 탑재 로봇이 될 것이고, 개인적으로는 이 에이아이 로봇들을 관리하는 관리자 계급도 생겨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삼 계급을 구성하면서 우리 사회가 원활하게 돌아가도록 컨트롤하는 그런 역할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자, 그리고 마지막 사 계급, 대부분의 사람들 구십구 점 구구칠 퍼센트를 차지할 단순 노동자의 계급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물론 이 단순 노동자 계급도 이 상위 계급과 중간 계급 그리고 하위 계급으로 나뉘겠죠. 자, 이렇게 계급 사회가 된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점은 권력자, 정치인이 일 계급이 아니라 플랫폼을 소유한 기업인이라는 데 있습니다. 자, 왜 기업인이 일 계급이 되는가? 의아해 하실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제가 생각할 때는 이미 우리 사회는 지금 표면적으로 드러나지 않지만 상위 영 점 영영일 퍼센트의 기업인들이 사회를 주무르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항간에 떠드는 소문으로 이런 소문도 있죠. 로스차일드가문 그리고 록펠러가문이 전면에 나서진 않지만 경제와 금융계에 영향력을 행사하면서 세계 경제를 이끌어가고 있다, 이런 음모론도 있기도 하죠. 자, 그만큼 기업인들, 특히 모든 것이 인터넷으로 연결되고 있기 때문에 아이티 기업인들이 자, 일 계급이 될 것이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어떤 현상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가, 그것을 한번 짚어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자, 사실 우리 삶은 이미 지금 빅테크 기업에 종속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앞서 이야기했듯이 자, 플랫폼 기업인들이 상위 일 계급으로서 영 점 영영일 퍼센트를 차지할 건데 이미 우리는 그 밑에 종속되어 있다는 거죠. 자, 표면적으로 드러나지 않을 뿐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이미 우리는 그들이 만든 세상 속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단적인 예로 많은 사람들이 자, 직장과 학교를 제외하고 하루 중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는 것은 어디인가? 바로 생각을 해보면 유튜브, 그리고 숏폼, 오티티와 같은 플랫폼이라는 거죠. 이곳에서 상당히 많은 시간들을 보내고 있다는 겁니다. 자, 실제로 보면은 한 달에 이십 일 이상, 그리고 하루에 한 시간 반 이상 사람들이 유튜브를 보고 인스타그램을 하고 넷플릭스를 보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틱톡, 그 다음에 우리나라 플랫폼 네이버의 치지직과 자, 옛날에 아프리카 티비였던 숲, 자, 그리고 쿠팡 플레이, 뭐 웨이브, 티빙 이런 것들도 우리나라 사람들 소비를 많이 하고 있고요. 전 세계적으로는 넷플릭스와 유튜브가 압도적인 영향력을 펼치고 있죠. 자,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이 서비스들을 이용하면서 플랫폼에 의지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플랫폼은 사람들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 사람들은 그런 플랫폼으로 모여들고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플랫폼은 끊임없이 콘텐츠를 생성하면서 사람들은 무한한 것처럼 보이는 이 콘텐츠를 계속 소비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소비를 하고 소비를 하고 소비를 해도 끝을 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계속 시간을 소비를 하는 거죠. 그리고 또다시 일상으로 돌아오고 그것이 반복되고 있다는 겁니다. 빅테크가 만든 세상 속에 계속 머무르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콘텐츠. 그래도 그 콘텐츠는 내가 선택하는 것 아닌가? 자, 스스로 절제할 수도 있잖아. 나는 콘텐츠를 끊고 살 수도 있고 콘텐츠를 많이 보지도 않아. 그냥 유튜브만 좀 볼 뿐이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콘텐츠는 우리가 나름대로 의지를 가지고 절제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미 우리는 절제한다고 해서 되지 않는 부분, 절제할 수 없는 영역에 들어선 부분들도 많다는 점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자, 바로 한 가지 예로 클라우드 시스템인데요. 이미 우리의 삶은 자, 옛날과는 다르게 모두 클라우드로 연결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 클라우드 서비스에 많은 것들이 이렇게 연결이 되어 가고 있어요. 자, 요즘에 엠피쓰리 음악을 가지고 다니면서 아니면 씨디 음악을 들고 다니면서 듣는 사람이 몇이나 있습니까? 아예 없는 건 아니지만 이제는 클라우드 서비스, 온라인 서비스를 이용하는 게 보편화됐지 않습니까? 스트리밍 서비스라는 이름으로 말이죠. 자, 그리고 집도 스마트폰으로 컨트롤할 수 있고 여러 가지 개인정보들 모두 다 온라인으로 들어가고 있고 이제는 유에스비를 들고 다니는 사람들조차도 많이 없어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모든 것을 다 클라우드, 온라인으로 다 통합을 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런 개인들이 사용하는 것만 클라우드에 통합이 되느냐? 자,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아마존 웹 서비스 같은 경우는 기업들이 서버로 굉장히 많이 이용하고 이메일도 많이 하고, 자, 보안 서비스도 아마존 웹 서비스 위에 얹어서 이용을 한다는 겁니다. 모든 컨트롤들, 스토리지, 저장 이런 것들 전부 다 아마존 웹 서비스에 이루어진다는 거죠. 옛날에는 기업들이 자체 홈페이지를 구축하고 자체적으로 서버를 사무실에 두고 운용을 했다면 이제는 그런 것들을 다 없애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다 어디로 옮겨? 자, 아마존 웹 서비스, 구글 클라우드 또는 마이크로소프트 클라우드 같은 그런 클라우드 서비스로 모두 옮긴다는 겁니다. 왜? 그쪽으로 옮기는 게 더 효율이 좋기 때문이죠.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 자, 이런 클라우드 서비스가 한번 먹통이 돼버리면은 어떤 현상이 발생합니까? 자, 클라우드 서비스가 장애가 발생하면은 전 세계 온라인 서비스가 서비스를 이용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말 그대로 셧다운, 스탑이 되는 거예요. 항공권 발권 서비스 스탑이 됩니다. 기차, 비행기 출발 이런 것들이 스탑이 돼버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보면은 퍼플렉시티라는 자, 에이아이 서비스, 그리고 스냅챗, 슬랙과 같은 메신저 서비스들도 먹통이 되고 멈춰버리는 거예요. 자, 소통을 할 수가 없어진다는 겁니다. 일을 할 수가 없어진다는 거예요. 말 그대로 멈춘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애저장에 전 세계가 먹통이라고 하는데 항공 서비스 이런 것도 다 정지가 돼버린다는 겁니다. 사회가 전체가 멈춰버리는 거예요. 자, 그만큼 지금 많은 서비스들이 클라우드 위에 올라가 있다 보니까 이 클라우드들이 멈춰버리면 서비스가 진행이 될 수가 없습니다. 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최근에 국가정보 데이터센터 불이 났어요. 그쵸? 자, 불이 났는데 서버가 손실이 돼버리니까 어떻습니까? 서비스를 이용할 수가 없어요. 손실이 되지 않거나 복구가 빨리 된 부분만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고 나머지는 서비스가 되지 않으니까 굉장히 불편합니다. 서비스를 이용할 수가 없으니까 그렇게 돼버린다는 겁니다. 자, 이미 우리는 굉장히 많은 부분을 클라우드 서비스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자, 온라인 서비스에 의존을 하고 있다는 거죠. 온라인이 멈춰버리면, 자, 예를 들어서 통신기지국이 멈춰버리면 우리는 소통을 할 수가 없어지는 그런 상태입니다. 전화번호 몇 개나 기억하고 있습니까? 전화번호 최소한 열 개 정도 기억합니까? 만약에 일을 해야 되고 급하게 누구한테 연락을 해야 되는데 그 전화번호를 지금 당장 휴대폰을 없애버리고 집에서 수동으로 전화를 하라 그러면 그걸 연락할 수 있습니까? 심지어 집에 수동 전화기도 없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전화선을 요즘에는 쓰지는 않는 거예요. 자, 그만큼 우리는 지금 모든 게 온라인 통신 이쪽으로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셧다운 돼 버리면은 더 이상 우리 사회가 돌아가지 않는 공황 상태가 찾아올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왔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도 자, 이런 것, 이런 문제점을 알면서도 자, 셧다운이 되면은 야, 서비스가 멈추는구나, 이걸 굉장히 불안하다, 이런 것들을 알면서도 계속 그 서비스를 이용한다는 거죠. 아마존 웹 서비스는 계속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구글 웹 서비스도 마찬가지로 매년 삼십 퍼센트 이상씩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의진을 하고 의존을 하고 있다는 거죠. 자, 이번에 아마존 웹 서비스가 셧다운 돼 가지고 항공 서비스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서비스들이 한 세 시간 정도 멈췄어요. 자, 그러면은 그렇게 서비스가 멈추니까 아마존 웹 서비스가 비난을 받겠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 예를 들면 카카오가 카카오톡 서비스가 갑자기 멈췄다, 셧다운 됐다. 그러면은 카카오톡이 비난을 받으면서 사과를 합니다.
좀 죄송합니다. 서비스를 더욱더 원활하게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가 나오겠죠. 그런데 이번에 아마존 웹 서비스가 멈췄을 때 주가가 어떻게 됐냐? 떨어졌느냐, 올랐느냐? 오히려 주가가 올랐다는 겁니다. 왜? 셧다운이 발생하면서 항공사든 무슨 서비스든 모든 서비스들이 멈췄다는 거예요. 이 아마존 웹 서비스의 영향력이 그만큼 커졌구나. 아, 정말 이제는 아마존 웹 서비스, 구글 클라우드, 자, 마이크로소프트 클라우드, 자, 이런 것들이 이제는 대마불사가 되었다는 겁니다. 도저히 그 이런 서비스들을 멈출 수가 없는 상태로 왔고 계속 성장할 수밖에 없고 우리 사회, 전 세계 사회는 이제 이런 서비스들에게 의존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로 왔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 지금 시간이 지날수록 클라우드 종속화는 심화되고 있다는 겁니다. 왜 그러면 심화될까요? 편하니까, 싸니까 심화되고 있다는 거죠. 계속 그쪽으로 옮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직접 운용하는 것보다 싸니까 편하니까 그쪽으로 계속 가는 거죠. 자, 그러면서 이런 기업들은 점점 규모가 커지고 영향력이 커지는 겁니다, 사실. 물론 이런 기업들이 갑자기 서비스를 중단해버리거나 어떤 기업들을 배제시키는 거. 자, 그러면은 이제 국가에서도 그런 기업들을 제재를 가할 거고요. 왜냐하면 이제는 공공재와 같은 국가 인프라 서비스를 담당하는 그런 서비스니까요. 자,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는 하진 않지만 어쨌든 이런 영향력은 커지고 있다는 거죠. 싸니까 편하니까 이런 쪽으로 편중이 되니까 이제는 이들 서비스들을 계속 이용할 수밖에 없고 점점 더 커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그만큼 이렇게 종속화 된다는 거 굉장히 무서운 일이지만 종속화, 그 서비스를 가진 기업들은 그만큼 이제는 사회에서 영향력이 커지고 또 이익을 취할 수 있는 기회도 많아진다는 거죠. 자, 그래서 결국 슈퍼스타 경제라는 겁니다. 영향력 있는 몇 개 기업들이 미래 사회를 이끌고 가는 거예요. 자, 결국 미래는 빅테크가 결정을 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투자를 한다면, 투자를 잘 모른다면 빅테크에게 묻어가면 된다는 겁니다. 애플 창업자 스티브 잡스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대다수의 사람들은 원하는 것을 보여주기 전까지 자, 무엇을 원하는지 모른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다시 말해서 자, 사람들이 원하는 걸 만드는 게 아니라 우리 기업이 서비스를 만들고 그쪽으로 사람들을 끌고 간다는 거죠. 서비스를 만들어서 우리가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 간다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미국 기업들이 접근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다시 이렇게 돌아와 보면은, 자, 일 계급 플랫폼 등 기술을 소유한 기업인들, 자, 이 기업인들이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고 결국에는 나중에 더 큰 영향력을 형성할 거기 때문에, 자, 우리가 투자를 할 때 이런 기업들에 대한 투자는 반드시 일 순위로 고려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 준비를 해봤고요. 오늘 이야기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